저희 어머님은 딱 보자마자 어? 어? 그러면서 머리가 난다. 그래서 안 그래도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평택에 사는 45살 남자입니다.
SMP를 처음에 어떻게 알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알고리즘이 저를 일로 데려왔죠. 네. 아니, 헝가리에 출장 가 있는 기간에 알게 됐어요. 근데 저는 원래도 스타일이 이제 다 밀고 다녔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 나를 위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된 거.
본원의 원장 말레스박 그분 걸 먼저 보고, 그 그레이시티 말고도 여러 군데가
네. 군대가 있어요.
많죠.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 다 봤거든요.
음,
보기에는 아무것도 모르고 온 것처럼 보였을지 몰라도 사실 치밀하게 다 여기저기 살피고 비교하고 그러고 왔는데, 왠지 저는 유미 원장님한테 받고 싶었어요.
네, 네.
끌렸어요. 그래서
어,
저희 가족분들 반응 궁금한데 어떻게?
저희 가족이 5회차, 6회차 끝나고 나서 처음 딱 봤는데, 동생은 너무 자연스러워서 그런 건지 관심이 없어서 그런 건지 모르더라고요. 근데 저희 어머님은 딱 보자마자 어?
음.
어? 머리가 난다. 그래서 안 그래도 구준엽 씨가 이 시술 받고 나서 그걸 보셨나 봐요.
네.
그래서 아, 거기 가서 하고 왔다.
아, 아.
정말 잘했다고.
친구분들 반응도 엄청 좋다고 하셨잖아요.
친구들 반응 거의 폭발적 반응이죠. 여기 어디냐고. 그래서 동창회 갔는데 친구한테 제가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나 지금 뭐 하고 있는데 머리에 동창회 때 만나면 네가 보고 평가를 좀 해줘. 그랬더니 묻더라고요. 뭐 모발 이식을 했냐, 뭐 어디 시술을 받았냐. 그래서 이 두피 문신이라는 건 전혀 상상을 못했던 것 같고, 제가 끝까지 얘기 안 하고 뭔가를 하고 있으니까 동창회 날 만나면 너 평가를 해줘 얘기했더니, 그 동창회 하기로 한 식당 문 딱 열고 들어가자마자 거기 어디야 하면서 바로 핸드폰 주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원장님 그 유튜브 다 알려주고 아마 그 친구도 구독도 하고 했을 거예요. 네, 조만간 올 거예요.
언제부터 머리 밀고 다니셨어요?
제가 직업군인이었어요. 네, 그래서 네, 대학 졸업하고 ROTC로 갔다가 이라크 파병을 갔다 왔는데, 이라크 있을 때 너무 덥기도 하고 그땐 좀 머리가 많았거든요.
진짜요?
근데 미군 애들은 그러니까 전투 이외에 모든 불필요한 것들은 다 제거를 해요.
상상이 안 돼.
그러니까 걔네들이 샤워하면서 막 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따라서 이렇게 밀고, 그때는 머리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불편하니까, 이게 머리가 짧으면 좋은 게 외출 준비할 때도 좋은 것처럼 뭐 편하잖아요. 그냥 씻는 것도 편하고. 그때부터 했으니까 저는 꽤 오랫동안 이 스타일이었어요.
그럼 이 스타일을 꽤 오랫동안 하셨는데 이렇게 머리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좀 있잖아요.
네.
어떤 점에서 확실히 더 자신감이 생기신 거예요?
시술을 받기 전에는 머리가 좀 많이 없어서 뭐 그런 위축감 이런 건 저는 없었어요.
위축감?
사실은 그냥 없으면 없는 대로 그냥 이게 난데 나 어떻게 하라는 거야. 뭐 내가 민 것도 아니고 뺀 것도 아니고 없어진 건데.
뺀 것도 아니고.
그랬는데 4회차 때 딱 뭔가 자신감이 생겼다 그래야 되나? 거울을 보는 맛이 이전보다 유미 원장님한테 시술 받으시면 여러분들도 그렇게 되실 거예요. 고민할 필요 없다. 바로 지금 당장 와라. 어디로? 그레이시티 시흥.
시유!
네. 원장님한테 오시면 다 여러분들의 모든 갖고 있던 고민들을 해결해 드릴 거예요. 저 적극 추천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여태껏 제일 재밌었던 인터뷰예요.